오늘은 자신의 브랜드를 갖고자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AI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표현할 수 있는 로고와 심볼을 표현해 줄 수 있는 사이트로 구글에서 테일러브랜드를 검색하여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러브랜드 사이트에 접속하여 본인이 생각하는 상호명, 저는 패션 브랜드 창업을 생각하여 브랜드명을 정하여 입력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텍스트로 입력을 해보셔요. 먼저 로고를 만들겠다고 하고 그 산업 분야를 체크합니다. 로고 타입을 세 가지 형태 중 선택을 하고 다음을 눌러보세요. 심볼, 아이콘 타입을 선택하여 다음을 누르세요. 마음에 드는 아이콘을 5개 선택해보세요. 이를 기준으로 로고가 만들어집니다. 폰트 타입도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이름과 설명, 아이콘, 폰트를 섞어 브랜드 로고를 만들어줍니다. 로고가 기본 브랜드 패키지에 들어가면 어떤 느낌인지를 전체적으로 보여줍니다. 다양한 예시가 있으니 선택하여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냥 로고 외에 회사 domain name과 기초 홈피, 티셔츠의 로고가 표시되었을 때 느낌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타일 중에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로고, 명함, 소셜 커버, 패키지 등에서 로고, 심볼이 사용된 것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으니 기초 작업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택한 것을 더 다양하게 표현된 것을 추가로 볼 수 있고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면 됩니다. 최종 선택하여 다운로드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 더 나은 로고를 만드는데 별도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생성형 AI로 본인의 브랜드 로고를 만드는데 유용한 사이트 테일러브랜드였습니다.